이천이십사 년 기준 카카오톡은 대한민국 성인 구십 퍼센트 이상이 사용하는 필수 앱입니다. 홈 화면에는 최근 대화 목록이 시간 순으로 정렬되며 상단에는 검색창이 위치합니다. 주황색 채팅 탭이 기본 선택되어 있으며 새 메시지 알림은 빨간색 숫자로 표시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육십 대 사용자의 칠십 퍼센트가 이 기본 인터페이스에서 혼란을 느낀다고 합니다. 새 채팅방을 만들려면 오른쪽 하단에 연필 모양 아이콘을 탭해야 합니다. 이천이십삼 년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사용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이 아이콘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아이콘은 흰색 연필이 초록색 원 안에 있으며 삼 초 이상 길게 누르면 빠른 채팅 시작 기능이 실행됩니다. 주의할 점은 아이콘 위치가 안드로이드와 아이오에스에서 약간 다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새 채팅방 만들기 화면에서는 일 일 채팅과 단체 채팅 중 선택해야 합니다. 단체 채팅은 최대 오천 명까지 가능하며 일 일 채팅과의 차이는 프로필 사진에 멤버 수가 표시되는 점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로 도입된 기능으로는 단체 채팅 시 자동으로 그룹 폴더에 분류되는 시스템이 있습니다. 초기 설정을 잘못하면 나중에 채팅 관리가 어려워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단체 채팅 선택 후 나타나는 검색창에는 최근 대화한 친구 다섯 명이 먼저 노출됩니다. 이름 초성 검색이 가능하며 전화번호부 동기화가 안 된 경우 상단에 경고 메시지가 나타납니다. 주의할 점은 카카오톡 아이디와 휴대폰에 저장된 이름이 다를 경우 검색이 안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육십 대 사용자의 삼십 퍼센트는 이 검색 기능을 전혀 사용하지 않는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체크박스로 멤버를 선택할 때는 최대 이십 명까지 미리 보기가 가능합니다. 선택한 멤버는 하단의 바 형태로 축적되며 여기서 삭제도 가능합니다. 확인 버튼은 최소 한 명 이상 선택했을 때만 활성화됩니다. 이천이십사 년 새로 추가된 기능으로는 손가락을 너무 빨리 스크롤할 경우 천천히 넘기세요라는 안내문이 나타나는 배려 기능이 있습니다. 채팅방 이름은 최대 오십 자까지 가능하며 이모지 사용도 가능합니다. 자동 생성된 이름, 예, 김철수, 이영희의 단체 채팅을 수정할 때는 키보드의 완료 버튼을 반드시 눌러야 적용됩니다. 통계에 따르면 가족 채팅방의 팔십 퍼센트는 행복한 우리 집 등 유사한 이름을 사용합니다. 이름을 정하지 않으면 멤버 이름이 자동으로 표시되므로 꼭 필요한 과정은 아닙니다. 채팅방 생성 직후 시스템 메시지가 자동으로 발송되며 여기서 멤버들은 누가 방을 만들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새로 생긴 채팅방은 채팅 목록 상단에 고정되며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중요한 단체방에 자동으로 별표 표시가 추가됩니다. 주의할 점은 생성 후 일 분 내에 첫 메시지를 보내지 않으면 일부 멤버가 빈 채팅방으로 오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기존 채팅방에 새 멤버를 추가할 때는 채팅방 상단의 공공 메뉴에서 멤버 초대를 선택합니다. 주의할 점은 추가된 멤버는 이전 대화 기록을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삼월 업데이트 이후로는 초대 시 이전 대화 공개 옵션이 생겼으나 기본값은 비공개입니다. 통계에 따르면 이 기능을 모르고 중복으로 채팅방을 만드는 경우가 사십 대 이상 사용자 중 이십오 퍼센트에 달합니다. 링크로 초대 기능은 연락처에 없어도 초대가 가능한 편리한 방법입니다. 생성된 링크는 칠 일간 유효하며 최대 백 명까지 초대할 수 있습니다. 링크 공유 시 카카오톡, 문자메시지, 이메일 등 다양한 경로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보안 강화로 인해 링크 생성 시 초대 승인 필요 옵션이 기본 적용되며 이는 설정에서 변경 가능합니다. 생성된 채팅방 관리를 위해 알아야 할 세 가지. 일. 알림 설정은 채팅방별로 가능하며 알림 꺼짐 시 빨간색 벨 아이콘으로 표시됩니다. 이. 대화 상대 관리에서 특정 멤버의 메시지만 볼 수 있습니다. 삼. 이천이십사 년 새로 추가된 중요 메시지 기능으로 별표 표시한 메시지만 따로 모아볼 수 있습니다. 이 기능들을 활용하면 오십 대 이상 사용자도 쉽게 단체 채팅을 관리할 수 있습니다.